벌써 다 왔어.
아. <laughs> 와. 탄력이 진짜 와. 와. 드로잔 드로잔.
오, 사, 삼.
샷. 아, 까비. 와.
네.
까비 까비. 아, 까비.
네.
아, 까비. 와. 와. 육 대 이, 육 대 이.
오.
와. <laughs> 장군 몽군.
동일하게 반격했어.
아. 와, 진짜 앤서니 데이비스네.
와. 와.
와.
아깝다.
와, 나이스, 나이스. 삼 스틸.
와.
와.
동점.
오, 안 나왔어, 안 나왔어.
아, 못
와, 이거 넣어? 어.
노파울, 노파울.
사이드, 사이드. 이번엔 들어갔다.
쓰리.
오.
와.
오.
와. 와.
아!
와. 아직, 아직 몰라.
와! 와!
어, 몰라, 몰라, 몰라. 삼 대 일.
왜, 왜 바로 슛하지?
이거 삼 초인데. 이미 삼 초 지났어.
삼 점 차 십일 대 팔. 와, 스틸이, 스틸이 몇 개야? 어? 오.
일 점 차, 삼 분.
아, 시간 많아요. 이십 점 넘겠는데? 어? 어! 턴오버! <laughs>
이렇게 실수가 갑자기. 오케이.
사이드, 사이드. 아, 플레이, 플레이, 플레이. 아. 투.
이 점. 와.
와.
아우, 아까비.
오. 빅 맨 대결.
삼 점 차. 이 분 십사 초.
아직 몰라, 이분 시간 많아요.
와.
와우. 오, 불탔어, 불탔어, 불탔어. 아우, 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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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 Good D, good D.
블랙.
오, 샷. 아. 오? <laughs>
아, 찍혔어.
오. 스틸 한 여덟 개 나온 것 같은데.
서로, 서로 막 그냥.
<laughs> 오. 어? 짧다, 짧다. Nice 패스. 어? 들어왔다.
일 점 차, 일 분 오십삼 초.
일 분, 일 분, 일 분.
Calm down.
일 분, 일 분.
너무 격해질까봐.
와. 어, 어, nice 패스.
화이트예요.
사 초, 사 초, 사 초, 사 초, 사 초. 어? 어? 쓰리? 들어왔다. 아. 딱 들어간 게 달라.
사 점 차 아직 몰라.
어, nice.
몰라, 아직 몰라.
아직 몰라. 사 점 차. 이십오 초.
빨리 하고 한 번 더. 와.
아직 몰라. 하나 먹어, 하나 먹어.
어, 아직 몰라.
하나 먹어, 하나 먹어.
십칠 초.
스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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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틸. 스틸, 스틸. 슛. 슛. 아, 일, 아웃.
아, 멈췄는데. 아.
일 초, 일 초.
맞아, 블랙홀이었어.